주태백이TV 디스코 팡팡 주태백이TV.
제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왜요? 표 샀죠? 냈죠? 탔죠? 내렸죠? 끝났죠? 신기하죠? <laughs> 오세요, 빨리. 그걸 또 뭘 한 번 더 태워달라 그러고 있어. 귀여워 죽겠네. 자, 양팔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 꼭 잡으시면 돼요. 아, 이 탈색머리 두 분은 멀리서 봤을 때 되게 아이돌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지금 멀리서 봤을 때 그 게임에 나오는 엘프 같았는데 <laughs> 엘프네. <laughs> 자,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출발. 처음 시작은 우리 장첸머리 오빠. 네, 누군지 아니? <laughs> 저기 죄송한데 그 옆에 여자친구세요? 와이프예요? 여자친구예요? 여자친구, 여자친구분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? 저 남자친구 잠바 단추 좀 터뜨려 주시면 안 돼요? 아, 보고 있는데 제가 막 가슴이 답답해가지고. <laughs> 아니, 이 아저씨 생긴 거하고 되게 틀리시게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야, 진짜 아니 인상만 보면 마동석 씨랑 맞짱 떠도 이기실 것 같은데. 처음 시작이니까 어떤 분들이 타셨나. 우리 엘프 아가씨들. 아, 근데 머리 진짜 되게 이쁘게 잘 됐다. 그런 머리 비싸죠?
자, 똑바로 올라주셔서 반대쪽으로 내려가 반대쪽으로 내려가세요.
얼마나 해요? 한 번 하는데? 탈색하는데?
반대쪽으로. 자, 올라오세요.
십칠만 원? 십칠만 원 이상?
올라오세요.
어. 아니, 둘 다 머리를 그렇게 이쁘게 탈색하면 뭐해, 보여줄 남자가 없는데. 있다고 있으면 있지 왜 승질을 내요? 그럼 같이 데리고 와서 타든가 둘이 타니까 내가 물어본 거 아니에요. 아, 여기 어디까지 일행이에요? 아, 여기 이렇게 넷이? 그 이총각이 지금 여자 세 명 데리고 온 거예요? 죽어라. <laughs> 어? 당신이 그렇게 세 명을 데리고 다니니까 옆에 세 명이 되게 불쌍해지는 거야. 저 맨 끝에 총각은 지금 불쌍하게 고개도 못 들고 있는데.
고개 들어요. 아니, 스타일 멋있게 하고 와가지고. 그 네 분이 무슨 관계예요? 이렇게 둘이 커플이에요? 그, 그냥 다 친구? 그냥 여사친들? 예. 아우, 셋 중에 하나 사, 여자친구 있어요? 하나 사귀어. 셋 다 괜찮구만. 그리고 그 옆에 우리 초록색 패딩 언니랑 체크 남방 총각 커플이에요? 그러면 친오빠? 아, 친오빠예요? 어. 아, 원래 남매들은 같이 이거 웬만하면 잘 안 타는데. 아, 엄마 밑에 있고? 아니, 그 옷 스타일 보니까 둘이 남매 같긴 하네요. 어쩜 두 분 다 이렇게 교회 형제 자매님처럼 입으셨을까 그럼. 오, 이 총각이 또 다리 기술이 좀 있는데. 이야, 여자친구 다리에 좀 꽈리를 틀었네. 야, 그렇게 땡기면 여자친구가 더 힘들지, 이 바보야. <laughs> 야, 봐봐, 지금 여자친구, 어? 그렇지, 그렇게 잡아줘야지. 어, 야, 이 남자친구 이게 한두 번 타본 솜씨가 아닌데. 그 여자친구분, 남자친구랑 이거 몇 번 타봤어요? 처음이에요? 이거 처음 타봐요? 제가 봤을 때 남자친구는 이거 딴 여자랑 최소 세 번은 타봤어요. 뻥치지 마. 타는 게 지금 거의 우리 직원처럼 타는데. 그러고 아우, 요 반바지 날도 추운데 춥겠다. 밤에는 엄청 추운데. 거기는 일행이 어떻게 돼요? 일로 와. 근데 왜 그 커플이랑 일행인 척하고 있어? 난 저 총각이 여자 두 명 데려오고 이 반바지 혼자 탄 줄 알았네. 아, 나 <laughs> 우리 장첸 오빠가 너무 좋아. <laughs> 라면 한 박스 끓여 먹고 주무신 장첸 오빠. 아, 근데 헤어스타일이 되게 잘 어울리세요. 네. <laughs> 그냥 그 오른쪽에 총각 무서워서 지금 눈도 못 마주치잖아요, 지금. <laughs> 괜찮아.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나쁜 형 같진 않아. 그냥 아이 컨택 좀 하고 그래요. 괜찮아요. 예. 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귀여워.
우리 진짜 여자친구분은 좋으시겠어요. 진짜 저 오빠랑 같이 다니면 누가 시비는 못 걸 거 아니에요. 그죠? <laughs> 잠깐만, 그러면 여기 여자 세 명 데리고 온 거 그 세 총각은 셋이 탄 거예요? 아니, 여기 총각 세 명 그렇게 둘이 그 혼자 탄 거예요? 아니, 혼자 타기 되게 멀쩡하게 생겼는데. 월미도 누구랑 왔어요? 월미도 누구랑 왔어요? 아는 형이랑? 아, 남자 둘이? 아, 그 우리 갈색 모자 쓰신 총각은 군인이에요? 아니에요? 그 운동선수예요? 그 외국 사람이에요? 아, 외국 사람이에요? 어, 근데 되게 한국 사람 어느 나라예요? 중국? 아, 중국 사람이에요? 어. 아, 중국 사람이구나. 또 우리 노란머리 아가씨 겨드랑이에 바람 들어가면 감기 걸려요. 이거, 아니, 야, 벌써 삼월인데 저런 민소매를 입고 댕겨. 안 추워요? 어우, 근데 진짜 제 이상형이에요. 겨드랑이 깔끔한 여자. <laughs> 여기 우리 모자 쓴 두 분하고 후드티 뒤집어 쓰신 세 분이 타신 거예요? 어, 둘이 커플이고? 그럼 저 언니 누구예요? 아, 남자친구 같이 왔는데 안 타준 거예요? 헤어져요. 뭐로 만나요? 저기 그 맞은편에 그 총각하고 인사 좀 해요. <laughs> 어떻게 환승 이별 한번 하실래요? 거기 두 분은 커플티 아니죠? 아, 옷 색깔이 똑같아가지고. 한 그 두 명도 이쁘게 생겼는데 둘이 왔어요? 몇 살이에요 거기? 스물넷? 아, 나이도 좋고 얼굴도 이쁘고 키도 크고. 근데 남자가 저런 무조건 성격 파탄이야. 아닌가? <laughs> 두 분 다 키가 크시죠? 백칠십 넘죠? 아가씨 안 넘어요? 그럼 아가씨도 되게 크게 봤는데. 아, 좀 앞에 보고 똑바로 앉아요. 혼자 탄 총각 불쌍하게 자꾸 그러지 말고. 아, 왜 이렇게. 아니, 생긴 건 되게 괜찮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은둔형 외톨이처럼 그래. 몇 살이에요? 스물여덟이요? 네. 아, 좀 여자를 하나 굴려서 보내줘야겠다. 아, 잠깐만 기다려봐요. 아, 혹시 취향을 존중해야 되는, 혹시 겨드랑이 깔끔한 여자 좋아해요? <laughs> 어, 어, 왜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? 알았어, 기다려봐.
형이 완벽한 여자를 알고 있어. 나이도 세 살 차이면 딱 좋네. 우리 회색 추리닝 한 명 보내도 되죠? 에? 아니, 그 여자 세 명이니까 한 명은 딴 데 보내도 되잖아. 그죠? 우리 욕심도 많아 그냥 아주 혼자 다 가지려고 그냥 아주. 우리 엘프를 보내야겠군. 일단 힘을 빼야지. 가자 우리 엘프. 야, 저 엘프도 봐봐. 총각이 마음에 있나 봐. 저 겨드랑이 보여주는 거 봐. 보이지? 저 깔끔한 겨드랑이. 아니, 삼월달인데 진짜 감기 걸리겠네 저 아가씨. 옷 좀 입어요. 아니 봐봐요. 당신 옆엔 지금 패딩 입고 있는데. 빨리 좀 옷 좀 입어요. 예. 남자친구 필요하신 분 딱 한 분만 데려가겠습니다. 남자친구 필요한 사람 떨어져라. 뿅. 남자친구 필요한 사람, 어, 나온다. 어? 야, 왜 그래 여자끼리 또. <laughs> 말자야, 나 미팅 간다. 같이 갈래? 누래 누래 놔 놔 놔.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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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그렇지. 아니야 아니야. 거기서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거기는 여자야. 그렇지. 이리로 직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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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. 그렇지. 야, 야, 혼자 탄 총각. 야, 빨리 좀 잡아줘. 빨리 왔잖아. 왔잖아. 빨리 잡아줘. 빨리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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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그렇지. 옆에 앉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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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혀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오, 갑자기 용기 내기 시작했어. 그렇지. 야, 살살 잡아. 그렇지. 옆에 옆에 거기 거기 거기. 그렇지. 세팅.